육백이십이 번 방정식의 모든 근의 곱 어, 구하는 문제인데요. 여기 근호 안에 어떤 뭔가의 제곱 이렇게 있으면 그것의 절대값으로 나오는 거죠. 요거 중삼 때 그 제곱근 배울 때 제곱근의 성질에서 배웠던 내용, 그것 좀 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 x제곱의 절대값 x는 여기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이렇게 써줄 수 있겠고요. 경우를 나눠야 되겠네요. x가 영보다 작을 때랑, 그리고 두 번째는 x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 작을 때 이렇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런 식으로 구간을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영보다 작을 때에는 자, 여기 음수고 요것도 음수니까 부호가 바뀔 겁니다. 그러면 자, 이항해주면 없어지니까 그냥 x제곱은 사라서 x는 풀마 이 이렇게 제곱근으로 해결을 하셔도 되겠죠. 그럼 x가 음수니까 x는 마이너스 이, 이게 근 하나 구했고요. 영과 일 사이에서는 요건 양수고 요건 음수. 자, x제곱에 플러스 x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삼. 그러면 이항하면 자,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고요. 자, 근의 공식, 짝수 공식으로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니까 루트 오인데, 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하면 음수니까 안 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 하면 루트 오가 이 점 몇이라서 어, 일 빼봐야 일 점 몇 돼요. 요게 일보다 크기 때문에 요거는 해가 없어요. 그쵸? 여기서는 해 없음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둘 다 양수니까 x제곱 플러스 x, 여기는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고요. x 없어지고 x제곱이 어, 요게 이가 되니까 x는 풀마 루트 이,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x는 루트 이가 되겠고요. 자, 이거 모든 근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요거를 조금 다르게 혹시 그래프를 그릴 줄 안다면 방정식의 실근은 그래프의 교점이라는 거 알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하나만 살짝 보면은, 요거 절대값 넘길 거예요. 자, 마이너, 아, 요거, 요거 먼저 쓸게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마이너스 절대값 x. 그러면 요거 우변에 있는 그래프 그릴 때요, 여기 영하고 일이 기준이고요.
여기 영 대입해 보면 일 나오거든요. 일. 그리고 일 대입해 보면은 요거 마이너스라서 마이너스 일 나와요. 여기 어딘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러면 이 절대값을 풀어주면요. 여기서 풀어봐서 알겠지만 절대값 풀어주면요. 어차피 x에 대한 일 차식 아니면 상수가 나와요. x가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일 차식이나 상수면은 그래프가 직선이거든요. 이 사이는 직선으로 연결될 거고, 이 오른쪽은 어, 일보다 클 테니까 둘 다 그대로 나와서 x가 사라져요. 상수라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상수함수가 돼요. 이렇게 상수. x축과 평행한 직선으로. 어, 약간 삐뚤어진 것 같구나. 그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영보다 작을 때는 둘 다 음수라서 이것도 마이너스 x, 이것도 마이너스 x 빼는 거니까 x항이 사라져서 여기도 상수가 돼요. 그죠? 어, 그리고 어, 이, 이건 이제 우변 그래프 그린 거고, 좌변 그래프 같은 경우는 이게 꼭지점이 영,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면 조금 밑에 더 있겠죠? 여기 마이너스 삼 있고, 그리고 아래로 볼록하게 그릴 건데, 자, 일 넣어보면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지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가요. 요렇게 가요. 그럼 만나는 점이 여기랑 여기인데요. 자, 요때는 y 값이 일인 거니까, 자, x제곱 마이너스 삼이 일일 때 요걸 풀어주면 되겠고요. 그래서 x는 설마인데, 어, 문제 여기, 여기는 이제 영보다 작은 쪽이니까 마이너스 이여야 돼. 요거 하나 구하면 되겠고요. 자, 이쪽은 이 x제곱 마이너스 삼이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로 구하면 되겠죠. 만나는 교점 찾는 거니까. 그래서 x제곱이 이니까 x는 설마 루트 이. 근데 어, 일보다 커야 되니까 x는 루트 이다. 이런 식으로 어, 요거 두 개만 골라주시, 구해주시면 요 교점의 x좌표 실근이니까 둘이 곱해서 정답 삼 번 이렇게 풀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그래프 그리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